대한민국은 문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문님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문빠들로부터 나온다. 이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헌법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폭정으로 무너져가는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 더욱 가열차게 가열차게 모든 것을 바쳐 싸울 것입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에 대하여 주호영 의원 외 102인으로부터 무제한 토론 요구서가 제출되었으므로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김기현 의원 나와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력자들은 표창장을 위조하고 논문 저작권을 훔치고 서로 짜고 봐주기 면접을 해서 대학을 진학하고 자식을 출세시켜도 아무 죄가 없다고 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일반 국민들은 살고 싶은 아파트 한 채 마련하려고 뼈 빠지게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법을 날치기로 국회가 처리해서 집값, 전셋값이 폭등했습니다. 누가 집값 올려달라고 그랬습니까? 왜 이렇게 집값을 폭등시켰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아우성을 쳤습니다. 그랬더니 권력자들은 뭐라고 그런지 아십니까? 그냥 일반 국민들은 영구 임대주택에 들어가 살아라고 합니다. 자기가 살고 싶은 위치도 아니고 원하는 면적도 안 되는 그런 아파트에 그냥 임대로 들어가서 살아라고 합니다. 주권자들에 대한 처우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까? 그래서 저는 이 순간 대한민국 헌법 제1조를 이렇게 읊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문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문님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문빠들로부터 나온다. 이것이 현재 대한민국의 헌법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문 대통령의 한마디에 국가 시스템이 통째로 바뀌었습니다. 무너졌습니다. 불법과 부정이 합법을 그리고 정의를 가장하고 둔갑했습니다. 폭주하는 반민주 독재 파쇼 정권에 반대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켰던 모든 세력들이 적폐의 대상이 되고 괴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건 말이 되는 겁니까?
대통령 법과 원칙을 수시로 무시하면서 꼼수와 편법으로 국민을 무시하고 야당을 패싱하고 입법 폭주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상시적으로 상습적으로 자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전 국회의장을 역임하셨던 분이 국무총리로 되신 것에 대해서 매우 커다란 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한민국 국회의 수장을 지내신 분이 그 직을 마치자마자 대통령 수하의 직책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회의 위상을 그렇게 <clears throat> 망가뜨려도 되는 겁니까? 후배 국회의원들 보시기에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clears throat> 존경하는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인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누가 물 좀 주시겠습니까? 저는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공작 사건의 피해 당사자입니다. 문 대통령께서는 야당 국회의원 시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그 친구가 무소속 후보로 나왔을 때 선거운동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30년 지기 친구인 송철호 후보의 당선이 나의 소원이라고 대통령이 본인의 입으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 일이 벌어졌습니다. 청와대가 진두지휘했던 불법 선거 개입으로 저는 서슬퍼런 정치 공작의 폐해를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저희 개인적 모든 삶은 망가졌습니다. 수사 권력의 자의적 횡포, 그 행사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살 떨리는 공포라고 합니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겁니다. 사람의 혼을 빼앗아갑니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게 됩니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현장에서 직접 공작수사, 하명수사, 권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 현장의 불법적 행태들에 대해서 다시는 되풀이되도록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책임이 저에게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양심이 남아있는 검사들이 있었습니다. 정의의 끈을 놓지 않고 자신의 일신의 불이익을 감수하면서도 진실을 밝히겠다는 몇몇 검사들이 있었습니다. 그 검사들이 좌천될 것을 무릅쓰고 쫓겨날 것을 무릅쓰고 진상을 일부나마 밝혔기 때문에 지금 13명의 사람이 재판에 회부되어 있습니다.
그 검사들 중에 한 사람이 당시 수사 지휘를 담당했던 윤석열 검찰총장입니다. 그런데 그 수사를 담당했던 검사들 다 좌천당했습니다. 그리고 사직당했습니다. 이제 아마 내일이면 윤석열 총장마저 쫓겨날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정권에서는 윤석열 총장 같은 사람을 쫓아내고 싶겠죠. 시킨 대로 안 하니까요. 그러나 대한민국 검찰은 아직도 기계에 있는 정의감을 가진 검사들이 여전히 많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법이 우선이지 어떻게 권력이 우선될 수 있겠습니까? 공수처를 만드는 이유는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이 법이 우선되고 권력이 우선되지 않는 현실을 교묘한 방법으로 우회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공수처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검사들 처음 임용될 때 그 사람의 정치적 성향에 대해서 전혀 조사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전 같으면 사법시험, 요즘 같으면 로스쿨 마친 사람들 중에 일정한 기간의 경력을 갖춘 사람 중에 젊은 사람을 검사로 임용합니다. 그 사람의 정치적 성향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업무 역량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검증이 되지 않습니다. 그 검사들로 현재 검찰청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직 검사로 계속 봉직하게 되면 정치적 성향을 드러낼 수도 없고 드러내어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 그런 검사들로 구성된 검찰청, 아무리 내 편인 검사장을 내리꽂고 내 편인 차장검사를 내리꽂아도 다 시킨 대로 하지 않습니다. 권력에 충성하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처음부터 검사를 하나하나 내 사람으로 챙겨서 밀어넣어서 10년, 20년을 기다릴 수 없으니 공수처 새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민변 출신 같은 사람들 그냥 임용시험 절차도 없이 그냥 특채로 마구 밀어넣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새로운 제2의 검찰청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주무르겠다는 겁니다. 시킨 대로 하는 사람들로만 구성하겠다는 겁니다. 공수처장, 차장, 검사, 수사관 모두 한결같이 전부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제도입니다. 권력자가 되면 공수처를 만들고 싶어합니다.
제가 여당 소속일 때도 여당 일각에서, 제가 속한 당 일각에서 공수처를 만들자는 움직임도 있었고 법안도 발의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도 반대했습니다. 우리가 여당이든 야당이든 공수처는 절대 탄생해서는 안 되는 괴물이고 공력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지키기 위해서는 공수처가 절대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여당이 되면 만들고 싶습니다. 고분고분한 사람들 데려다 놓고 내 편은 다 봐주고 상대방은 다 찌르고 때리고 그렇게 하고 싶을 겁니다. 그렇지만 존경하는 우리 여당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후배들에게 우리가 덜 부끄러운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저 개인적인 정치의 목표는 국민의 삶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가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최고의 가치가 바로 국민의 삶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제가 선친에게서 배우고 또 스스로에게 다짐했던 정치 철학이며 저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정치를 시작했으나 권력을 쥔 정권에 의해서 불법적으로 사찰당하고 만신창이가 되었고, 한 달 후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 억울한 심정 어디에 호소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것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 모릅니다. 제가 이렇게 아무리 설명하더라도 제가 하는 말의 뜻과 무게를 아마 헤아리기 쉽지 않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 사태를 겪으면서 확실하게 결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수사 권력은 철저하게 통제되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수사 권력은 정치적 목적을 가진 자에 좌우되어서는 안 됩니다. 철저하게 감시하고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반드시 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앞으로 내가 다시 정치를 재개하게 되면 설령 내가 다시 여당이 된다 하더라도 공수처를 반드시 폐지한 일을 해야 되겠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검찰뿐 아닙니다. 경찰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찰, 경찰 모두 가지고 있는 수사권을 정치 권력으로부터 철저하게 독립시키는 제도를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저는 확실하게 제 삶을 통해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수많은 국민들이 이게 나라냐, 나라가 이래도 되는 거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원칙과 상식이 무너졌습니다. 정의와 공정도 사라졌습니다. 도덕과 윤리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도 보장받지 못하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만들겠다는 대통령, 그리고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확실히 느끼도록 갚아주겠다던 열린민주당 대표의 말에서 저는 오만함을 넘어서 살기가 느껴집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헌법 위에 군림하는 신처럼 숭배하는 집단들이 있습니다. 극렬 친문 집단의 이런 이성상실로 대한민국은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 과연 자유가 있는 겁니까? 이 나라가 진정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맞기는 한 겁니까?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국민의 기본권은 수시로 제한되기 일쑤입니다. 물론 감염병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여 법률의 근거도 미약한 상태에서 행정명령으로 마구잡이로 국민의 기본권을 이렇게 아무 때나 합리적 기준도 없이 제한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광화문 광장에서 대통령을 비판한 사람들에 대해 살인자라고 낙인 찍어도 되는 겁니까? 국민을 내 편, 네 편으로 갈라쳐 획책하는 것에서도 모자라 이제는 국민을 감시와 통제의 대상으로 삼겠다는 것 아닙니까? 민심 깔아뭉개고 문심 떠받들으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제 국민들의 인내심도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마치 사유물인 양 남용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에게 절대 불변의 권력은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임을 확인시켜 드리는 날이 곧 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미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민심을 받들어서 본 의원과 저희 국민의힘은 폭정으로 무너져가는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 더욱 가열차게, 가열차게 모든 것을 바쳐 싸울 것입니다.